욥기 이십팔 장 십이 절서부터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욥기 이십팔 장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욥기 이십팔 장 십이 절서부터 이십팔 절까지. 구약성경 칠백팔십육 쪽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칠백팔십육 페이지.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의 곳은 어디인고? 그 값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서 찾을 수 없구나. 깊은 물이 이르기를 내 속에 있지 아니하다 하며 바다가 이르기를 나와 함께 있지 아니하다 하느니라. 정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은을 달아도 그 값을 당치 못하리니 오빌의 금이나 귀한 수마노나 남보석으로도 그 값을 당치 못하겠고 황금이나 유리라도 비교할 수 없고 정금 장식으로도 바꿀 수 없으며 산화나 수정으로도 말할 수 없나니 지혜의 값은 홍보석보다 귀하구나. 구스의 황옥으로도 비교할 수 없고 순금으로도 그 값을 측량하지 못하리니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의 곳은 어디인고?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새에게 가리워졌으며 멸망과 사망도 이르기를 우리가 귀로 그 소문을 들었다 하느니라. 하나님이 그 길을 깨달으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는 그가 땅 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두루보시며 바람의 경중을 정하시며 물을 대어 그 분량을 정하시며 비를 위하여 명령하시고 우레의 번개를 위하여 길을 정하셨음이라. 그때에 지혜를 보시고 선포하시며 굳게 세우시며 군거하셨고, 같이 봅시다. 또 사람에게 이르시기를 주를 경외함이 곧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 최상의 지혜와 명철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 여러분 그 알버트 아인슈타인이라고 아실 거예요. 여기 그 필라델피아는 알버트 아인슈타인 hospital도 있어요. 인류에게 많은 유익을 주었던 그 알버트 아인슈타인, 그는요 광양자 이론, 특수 상대성 이론, 일반 상대성 이론, 통일장 이론 등을 발견해낸 금세기의 최대의 물리학자고 수학자요. 그래요. 그가 스물여섯 살 때에 원자탄의 원리를 수학적인 공식으로 증명했어요.
Albert Einstein has benefited mankind so much. He is the largest uh, physicist and mathematician of the century who discovered uh, photon theory, special relativity, general relativity, unification theory. He was already twenty-six years old when he proved the principle of atomic bombs by mathematical formula.
음.
그런데 그는 늘 이런 고백을 했어요. 하나님은 빈틈없는 계산을 하신다.
아멘.
자기와는 감히 비교할 수조차 없는 엄청난 수학자시고 물리학자이신 그리고 훌륭한 인격의 소유자이신 하나님 앞에서의 고백인 거예요.
음, 아멘.
그는 그 만년에 이르러서도 나는 수학 지식이 너무 부족해 라고 중얼거리곤 했다고 합니다. But he always made this confession. God makes a tight cal- calculation. It is a confession before God. A magnificent mathematician, uh, physicist, and the owner of a great personality who cannot dare compare with himself. In his later years, he used to mumble, "I'm so lacking in math knowledge." 우리가 본문을 보면 그 이십팔 절에 보면은 주를 경외함이 곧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 했죠. 주를 경외한다는 것이 얼마만큼 중요한 건지 지금 이 욥기에 나오지요. 근데 욥기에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 Psalm 그 백십일 편 십 절에도 나와요. 팔백팔십사 페이지인데 한번 찾아보세요. 구약성경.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곧 지혜의 근본이다 그랬어요.
아멘.
The fear of the Lord is the beginning of wisdom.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잠언서 Proverb 에, 잠언 일 장 칠 절 Proverb 에, chapter one verse seven에 있어요. 구백십 페이지에 있죠. 그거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곧 지식의 근본이다 그랬어요. The fear of the Lord is the beginning of knowledge.
아멘. 아멘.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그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랬어요.
아멘.
For the message of the cross is foolishness to those who are perishing, but to us who are being saved, it is the power of God.
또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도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보다 지혜 있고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But to those whom God has called, both Jews and Greeks, Christ the power of God and the wisdom of God. For the foolishness of God is wiser than human wisdom, and the weakness of God is stronger than human strength.
아멘.
이 골로새서 일 장 구 절에도 보면요. 우리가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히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러니까 기도할 때 그 신령한 지혜와 총명이 예, 하나님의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해달라고 기도했다는 거죠.
아멘.
여러분, 그러니까 똑같이 기도하시면 되면 돼요.
아멘.
For this reason, since the day we heard about you, we have not stopped praying for you. We continually ask God to fill you with the knowledge of His will through all the wisdom and understanding that the Spirit gives, so that you may live a life worthy of the Lord and please Him in every way, bearing fruit in every good work, growing in the knowledge of God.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예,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을 보면 그 안에는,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다.
아멘.
In whom are hidden all the treasure of wisdom and knowledge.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요, 모든 지혜 지식 감춰져 있다는 거죠.
아멘.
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도 보면요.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And how from infancy you have known the Holy Scriptures, which are able to make you wise for salvation through faith in Christ Jesus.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진짜 성경을 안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거고 또 사실적으로 믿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요. 지난주에는 우리 딸이 전화를 했어요. 그 우리 그 손녀 딸이 이 눈이 좌우로 막 움직인다는 거예요. 이거 그래갖고 막 예수님을 영접해야 된다고 막 그랬더니 예, 예수님 영접을 못 하더래요. 그래서 제가 우리 딸한테 그랬어요. 그거는 지금 이 저 사단 마귀가 귀신이 붙잡고 있는 거니까 그때 예수 영접을 어떻게 하겠냐. 일단 그럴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이 더러운 마귀 세계는 떠나가라고 명령을 해야 된다. 그래 놓고 나서 예수님을 영접시켜야 된다. 이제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전화를 끊었는데 이제 사진을 찍어서 보냈어요. 이제 한 몇 시간 후에 저녁 때. 근데 애가 얼굴이 많이 바뀌어갖고 이제 왔어요. 전화, 그 사진 찍은 게. 그러니까 그 전에도 맨 처음에 왔을 때, 그 두 살 반 때 왔을 때 얼굴보다는 많이 편안해졌죠. 그런데도 지금은 더욱더 완전히 평화가 있어요. 애가 완전히 바뀌었다고, 예, 우리 딸이 전화를 했더라고요. 그래요. 이, 근데 그 전에도 뭐, 너 누구냐? 그러면 Child of God 그러고 얘기는 했어요. 맨 처음에는 예, 우리 사모가 예수님 영접하라고 그러면 그냥 울고 절대로 예수님 얘기 안 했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는 안 되겠으니까 가짜로 했죠. 이제 가짜로 뭐 Child of God 뭐 그리고 맨날 우리 뭐 이세들 Remnant들 뭐 예, Who are you? 그럼 뭐 Child of God 하는 애 많죠. 근데 실제로 하는 애가 얼마나 될까? 나는 이제 많이 의심이 가요. 실제로 성령이 임하신 거하고는요 달라요.
아멘.
예. 그러니까 이제 진짜로 이번에 보니까 이제 실제로 이제 우리 딸을 통해서 이제 내가 하라고 그랬더니 이제 했나 봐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성령이 임하시면 이 속 사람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이 오지요. 예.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도 보면 James chapter one verse five에 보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If any of you lacks wisdom, you should ask God, who gives generously to all without finding fault, and it will be given, given to you.
아멘.
예.
아멘.
여러분, 다니엘서 일 장 그 이십 절에도 보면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물어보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술객보다 열 배나 나은 줄을 안다 그랬죠.
아멘.
In every matter of wisdom and understanding about which the king questioned them, he found them ten times better than all the magicians and enchanters in his whole kingdom. 그, 그 나라가 얼마나 큰데요. 거기에 있는 그 박수나 술객보다 열 배나 좋았다는 거죠. 근데 그걸 누가 줬어요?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요. 다니엘서 구 장 이십이 절에 봐요. 내게 가르치면 내게 말하여 가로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나왔나니. 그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He instructed me and said to me, Daniel, I have now come to give you insight and understanding.
아멘.
그 열왕기 상 한번 찾아보죠. 열왕기 상 오백십삼 페이지에 있어요. 이 솔로몬에게 이제 그 솔로몬에 대해서 쭉 얘기가 나오죠. 예. 왕상 오백십삼 페이지 왕상 삼 장 십이 절 한번 보세요. First King three twelve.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너의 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너의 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아멘.
I will do what you have asked. I will give you a wise and discerning heart, so that there will never have been anyone like you, nor will there ever be. 제가 목사 되기 전에 여기 그 저 필라델피아에 그 성서 신학원이라고 있었어요. 거기를 이 년을 다녔는데 거기 그 원장 선생님이 이제 목사님이었는데 그 목사님이 저를 추천을 했어요. 예. 저기 제가 그때 집사 때인데 이 집사는 성경 한 말씀을 들으면 열 마디를 깨달으니까 이 사람은 목사 해야 된다고, 예, 목사 시켜야 된다고 해서 담임 목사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거죠. 그렇죠? 마찬가지예요. 여기 지금 왕상 그 저기 솔로몬에게 지혜로운 거, 지혜와 총명을 주셨잖아요. 누가? 하나님이요. 예. 이 가브리엘 천사를 이 이제 내려가지고 그 저기 에스, 저 다니엘한테도 똑같은 거 주셨잖아요. 그래서 왕상 삼 장 이십팔 절 보세요.
삼 장 First King chapter three verse twenty-eight. 온 이스라엘이 왕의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저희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When all Israel heard, to, heard the verdict the king had given, they held, held the king in awe because they saw that he had wisdom from God to administer justice. 왕상 사 장 이십구 절 삼십 절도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다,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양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났다.
아멘.
God gave Solomon wisdom and very great insight and a, a breadth of understanding and measureless as the sand on the seashore. Solomon's wisdom was greater than the wisdom of all the people of East, the East, and greater than all the wisdom of Egypt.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 절도 보면요. 그 이제 그 너는 물은 마음에 지혜 있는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Tell all the skilled workers to whom I have given wisdom in such matter that they are to make garments for Aaron, for his consecration, uh, so he may serve me as priest. 제가요, 목수일을 해본 적이 없어요. 제가 맨 처음에 개척교회를 시작할 때 이 강대상이 있어야 되겠더라고. 그래서 이거, 이 강대상을 제가 만든 거예요. 근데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잖아요. 그러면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림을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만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이런 것도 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노아에게 나타나셔가지고 뭘 짓게 하셨어요? 방주를 짓게 했잖아요. 넓이는 얼마, 기럭지는 얼마, 높이는 얼마. 그래서 갖고 다 주셨어요. 그 칸칸이 맞고 그런 것까지 다 주셨죠. 예. 그런 식으로. 그게 얼마나 자세히 주셨어요. 저는 지금도 이, 이거를 강대상을 보면서 참 이거 어떻게 내가 만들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 근데 하나님이 만들게 하셨더란 말이죠. 그래서 이거 두 개나 만들었잖아요. 예. 하나는 누, 누구 줬죠, 제가. 예.
참 하나님께서요, 예, 하시면 못하실 게 없는 거죠. 예. 이 출애굽기 삼십오 장 삼십일 절에도 보면 하나님의 신을 그에게 충만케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셨다. 그 성막 만드는 그 일꾼들에게 또 지혜를 주시고 총명을 주신 거예요. 그래갖고 그 성막 만드는데 여러분 그 성막 그 저기 저 랑캐스터 가면 성막 그 만들어 놓은 모형이 있거든요. 이 성막 만들라고 지시하신 걸 보면요, 얼마나 디테일하게 나왔는지 상상이 안 갈 정도예요. 그거를 하나님께서 하시고 그 만드는 사람들한테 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죠? And he has filled him with the Spirit of God, with wisdom, with understanding, with knowledge, and with all kinds of skills. 그러니까 뭐 만드는 스킬도 하나님이 다 주신 거예요.
아멘.
성막 만들 때 필요하니까 다 주신 거죠. 그래서 야고보서 한번 찾아보세요. 삼백칠십삼 페이지. 야고보서 삼 장. 삼백칠십삼 페이지예요. 십삼, 삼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네. 같이 읽읍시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뇨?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스려 거짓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세상적이요 정욕적이요 마귀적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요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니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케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네. 우리가 하나님이 지혜의 원천임을 믿고 끝까지 따라야 하는 거예요. We must believe that God is the source of wisdom and follow it to the end. 두 번째로는 뭐라고 그랬죠? 아까? 악을 떠나는 거라고 그랬죠? 악을 떠나는 것. 그렇죠? 예.
주를 경외함이 곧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다 그랬어요.
아멘.
예. 그 요한일서 사 장 이십일 절에도 보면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그러니까 형제를 사랑하게 되죠. 미워하고 막 질투하고 하는 거는 이 악에서 나온 거라는 거죠. And he has given us this command. Anyone who loves God must also love their brother and sister. 그 brother and sister 서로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렇지 않으면 예, 악에서 나온 거예요.
아멘.
악에서. 예. 그래서 성경에는 악은 미워해라.
네.
그 사단은 대적해라. 그러나 그 사람은 사랑해라. 그, 그렇게 된 거죠.
아멘.
예. 그 전도서 칠 장 칠 절에도 보면요. 그 탐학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케 하느니라. Extortion turns a wise person into a fool, and a bribe corrupt the heart. 그러니까는 뇌물 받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지혜자를 우매하게 만든다는 거죠. 사람의 그 명철도 망, 망하게 만든다는 거죠. 이 예레미야 삼 장 십오 절에도 보면 내가 또 내 마음에 합하는 목자를 너희에게 주리니 그들이 지시와 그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Then I will give you shepherd after my own heart, who will lead you with knowledge and understanding. 그 로마서 한번 찾아보세요. Roman chapter one verse thirty-two. 로마서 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저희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하다고 하나님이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하느니라. 그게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이 감이 오세요? 예, 로마서 일 장. 지금 이 로마서를 보면은 이 교리서라고 그래서 지금 그 이 남자들 그 저기 남자끼리 막 그 사랑하는 거 그 게이서부터 그 저기 그 여자들은 또 여자끼리 막 사랑하는 거 이제 그런 얘기를 쭉 하다가 이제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로마서 일 장 삼십이 절에 결론적으로. 예. 그러니까 자기만 그런 나쁜 짓을 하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까지도 그 일을, 예, 옳다고 한다는 거지요. 그게 지금 동성연애가 지금 전 세계를 막 휩쓸고 있잖아요. 한국에도 그저 한국의 그 시장이 그 동성연애 하는 거, 그 퍼레이드 하게 막 그 하고 성경에 뭐라고 그랬어요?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 어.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하는 게 아니라 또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고 하는 거예요. 그, 그 막 허락해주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것이 지금 완전히 성경에 위배되는 거죠. 예. 그 얘기를 저는 하는 거예요. Although they know God's righteous decree that those who do such things deserve death, they not only continue to do these very things, but also approve of those who practice them. 결론을 얘기를 하면요, 세상 사람들의 생각은요, 남을 속여가지고 먹는 거를 예, 가리켜고 뭐 지혜고 뭐 명, 남을 속여 먹는 것을 가리켜서 자기가 아주 지혜롭다고 그러고 명철이라고 그리고 자랑해요. 남을 속여 먹으면서. 근데 그것은 스스로 자기 무덤을 파는 우맹의 짓이요 멸망의 짓인 거예요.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을 떠나는 일이 최상의 지혜요 명철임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Thought of the world boast that they are deceiving others to eat and boast of wisdom and understanding. But it is the work of alliance that sells their own grave and the work of destruction. We must know that fearing God and leaving evil are the best wisdom and understanding. 우리가 최상의 지혜와 명철이 뭔지 오늘 뭐 성경에 많이 있지만 좀 일부분을 찾아서 여러분에게 예, 보여드렸어요. 오늘 돌아가셔서 그 성경 구절을 한번 일일이 다 찾아서 예, 마음판에 새기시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그 말씀이 정말로 마음판에 깊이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그래서 삶 속에서 그것이 그대로 진짜로 성취되는 그런 축복을 온전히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많은 성경 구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말 지혜와 명철을 우리에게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정말 다시 한번 되새겼습니다. 하나님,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이 우리 마음판에 정말 새겨지고 뿌리 내리고 정말 체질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명철을 온전히 우리가 누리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또 세상 사람들에게 정말 이 좋은 하나님의 말씀 또 지혜와 명철로 정말 그들도 똑같이 동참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